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주 조용한 마을인 안성시 보개면 동평리에 있는 지금 보시는 이 길을 따라서 쭉 내려가면 어, 낡은 농가주택이 나옵니다. 이 주택을 어, 시골에 있는 이 농가주택을 만약에 여러분이 매입을 하신다면 이 영상을 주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낡은 주택을 수익형 다가구 주택으로 바꿔 매월 안정적인 한 삼, 사백만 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물건으로, 물건으로 탈바꿈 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재건축을 하고 수익률도 놓치지 않고 어, 그런 여러 가지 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기존 주택은 낡고 단열도 약하고 내부 구조도 비효율적입니다. 어, 지붕도 천정까지 굉장히 낮아서 쓰임새도 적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은 이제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SK하이닉스 산업단지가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공사장 인부들이 임대주택 원룸을 많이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도권 외곽에 전세 수요도 꾸준히 유입되고 근처에는 이제 학교, 어, 종, 특수학교죠. 종, 특수학교도 곧 오픈이 될 예정이라 그런 수요까지도 덧붙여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이 지금 본 땅의 마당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면 산으로 둘러싸이고 주변에 또 골프장과 골프장 숙소도 있습니다. 그런 또 인력들도 여기에 이제 숙소를 잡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래서 보시다시피 외관은 아주 낡고 볼품이 없습니다. 철거를 시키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철거를 시키고 저희들은 이제 여섯 가구 정도로 구성하는 공사비는 대략 한 삼억 정도만 들여서 완전 재건축을 해서 탈바꿈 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지금 보이시는 것은 창고이고요. 여기는 마당입니다. 지금 이 창고 같은 경우는 그래도 뼈대나 안에 내부나 물샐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쓸만은 합니다. 이것도 개조를 해서 쓸 수는 있겠지만 한꺼번에 다 이제 멸실을 시키고 가는 방법과 요거는 살리고 옆에 있는 메인 주택만 멸실시키는 방법, 어, 선택사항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그 이 현, 현장 어, 농가주택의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상태는 여러분이 기대치만큼 높지는 않지만 이렇게 이제 거의 어, 쓸 수가 없는 정도로 바닥이라든지 난방이라든지 이렇게 되어 있고, 어, 벽체도 마찬가지고 이게 수리비로 견적을 내보니까 거의 뭐 삼천만 원 이상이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정도 투자를 해서 이것을 고친다고 하더라도 어, 천정이 너무 낮고 지붕에 또 물이 샐 염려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수익형 건물로 탈바꾸면 시키면 여러분들의 노후에 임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좋은 임대용 주택으로 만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노후 생활도 즐기고 수익도 만들어낼 수 있는 일석이조의 그런 농가주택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도 너무 낡아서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택 필요하신 분들은 계속 뒤에 또 좋은 정보 제공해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현장 어, 집 잘 보셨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노후에 노후에 한 삼백에서 사백만 원을 벌어갈 수 있는 월 말이죠. 월로 말씀드립니다. <clears throat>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 벌어갈 수 있는 방법을 그래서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제 현장에서 저기 용인시 처인구 중릉리에 이제 상가 이백 평을 지금 건축 허가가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로 안성시 삼죽면 배태리 여섯 가구 주택 일 차로 지금 어, <clears throat> 건축 허가를 지금 검토 중에 있고요. 이 차로 여섯 가구 주택도 지금 검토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로 용인시 백암면 장평리에 구십오 평 기숙사 지금 어, 가설계도 건축 허가 검토 중이고요. 네 번째로 안성시 삼죽면 내강리 서른다섯 평 음식점 지금 리모델링, 어, 견적을 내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들이 이렇게 건축 이제 수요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아까 앞에서 보신 그런 주택들도 주택이 대지가 몇 평이죠? 백 평이고요. 건축물이 지금 현재, 어, 대장상에는 십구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건축물을 우리가 앞에 보시면 노후화가 많이 됐죠. 그래서 그대로 쓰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그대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멸실, 멸실시켜버리고 한마디로 없애버린다는 거죠. 멸실시키고 재건축을 하는 것입니다. 재건축. 우리가 뭐 아파트만 재건축을 하는 게 아니고요. 농가주택도 재건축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재건축으로 만들었을 때 여섯 가구 정도로 어, 구성을 하거나 아니면 그냥 은퇴해서 혼자 나홀로 임대 주지 말고 혼자 살고 싶다. 그러면 이제 한 가구 정도로 건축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섯 가구 있을 때 건축비와 한 가구 있을 때 건축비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땅 가격은, 땅 가격은 일억 천만 원인데, 어, 건축비를 한 삼억 정도 들어갈 수도 있고요. 한 일억 정도만 들어가서 나, 나 혼자 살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 나 혼자 살 때는 한 이억 천, 뭐 부대 비용까지 해서 한 이억 이, 삼천이면 다 끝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여섯 가구를 지었을 때는 대략 한 삼억 정도 들어가서 땅 가격 플러스 하면 한 사억 천만 원 정도.
그래서 그러면 임대료를 얼마 받냐? 대략적으로 한 칠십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요, 육, 칠이, 사십이, 사백이십만 원 정도 벌 수가 있다. 그러면 딱 여기에 맞겠죠. 삼백에서 사백 벌어들이는 것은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다. 단 여기는 말씀드렸다시피 하이닉스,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에스케이 하이닉스로부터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십오 분. 아직 입지적인 여건이 좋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어, 계획관리에, 계획관리에, 어, 자연취락지구 육십 퍼센트죠. 건폐 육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입지적인 여건이 좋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어, 계획관리에, 계획관리에, 어, 자연취락지구 육십 퍼센트죠. 건폐 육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건축을 진행하고 있는 부분도 이 주변에 많이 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어, 다가구 주택이라든지 숙소라든지 이런 걸 많이, 어, 검토를 하고 짓고 있다. 이런 사실들은 여러분에게 의미하는 바가 있을 겁니다. 그런 건축물을 지으면 되겠죠. 그렇게 지어서 여기 동평리 같은 경우도, 어, 임대형 주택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한 가구 정도 살 수 있는, 은퇴해서 혼자 살 수 있는 그런, 어, 주택을 지어도 되겠죠. 이보다 돈이 뭐 조금씩 플러스 마이너스는 되겠지만 이 정도 투자해 가지고 노후에 삼, 사백 벌면서 그냥 은퇴 생활을 할 것인지 아니면 자기의, 어, 주거만 생각해서 할 것인지는 여러분의 선택 사항이다. 그래서 길이 없는 것이 아니고 길을 찾으면 다양한 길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현장에 오셔가지고 충분하게 그런 점들을 검토하시고, 어, 노후에 육십오 세가 넘어가시면 여러분들이 검토하시고, 어, 투자를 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영상 좋았다면 구독, 댓글, 좋아요 남겨주시고 계속해서 저 채널 꾸준히 시청하신다면 이런 동영상, 어, 컨텐츠를 계속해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일구 부동산 티비의 작가 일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